오늘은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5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5페이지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우리 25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우리 23절에 보면 23절의 내용을 보통 예수님의 사역의 3대 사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한 병을 고치신 것, 이것을 예수님의 사역의 공생애 사역의 3대 사역이라고 합니다. 보통 영어로 teaching, preaching, healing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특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 가르치심이나 preaching, 전파하심보다 병고침에 대한 내용에 집중적으로 그 내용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는 그렇게 의술이 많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소한 병에 대해서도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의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쳐주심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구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병든 자의 병을 저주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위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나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예수님께 대하여 예수님에 대한 예표를 선포하면서 채찍의 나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예수님의 병고침의 사역에 대해서 이미 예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능력이 임한 뒤에 제자들도 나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고침의 역사도 나타내 보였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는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 보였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시대도요, 분명히 하나님의 병고침의 역사는 있습니다. 우리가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할 때, 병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초대교회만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의술이 발달하고 약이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류의 문명의 발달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 지혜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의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능력이 뛰어나서 지혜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심으로 의술이 발달하고 의학이 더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요, 오직 하나님께 믿음으로만 기도해서 병을 고침받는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해 주신 의술을 이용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태도가 있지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의술을 의지하거나 또 약을 의지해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사를 만날 때에도 또한 약을 복용할 때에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의사의 손길을 주장하여 주셔서 잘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치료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약을 복용할 때도 하나님, 이 약을 통해서 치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완쾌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의사의 손길과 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건함의 축복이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찌하든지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병에 걸리지 않고 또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든 의사들이 이구동성으로 주장하는 것은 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물어보면 당뇨든 암이든 혈압이든 모든 것에 건강, 운동이 부족하고 또 음식의 과다 복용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또 환경의 변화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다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여러 환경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로부터 다 노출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 스트레스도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고백처럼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내 안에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며 매일매일 교제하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와 스트레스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깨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 믿음으로 새벽마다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그래서 우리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고 일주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한 달을 1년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알 수 없는 평강을 통해서 모든 것을 열어주시고 모든 것을 강건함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세상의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심으로 하나님이 주신 참된 평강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할 때 하나님, 저에게 평강을 주시옵소서, 평안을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심으로 강건하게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